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닷가에 가버나움을 떠나셔서 제자들과 함께 고향 마을인 나사렛으로 가셨어요. 안식일이 되어서 예수님은 나사렛 회당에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때 거기 모인 고향 사람들이 놀라죠. 이 절을 보니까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사람이 어디에서 이런 모든 걸 얻었나? 어떻게 이런 지혜와 기적을 일으키는 권능을 가졌나? 이 사람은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닌가? 그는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이고 누나들은, 아, 누이들은 모두 우리가, 우리가 같이 여기에 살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 말하면서 고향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을 달갑게 여기지 않았죠. 그래서 예수님은 고향 마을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언자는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밖에서는 용, 존경을 받지 않는 법이 없다. 결과적으로 예수님께서는 다만 몇몇 병자에게 손을 얹어서 고쳐주신 것 밖에는 고향 마을인 나사렛에서는 아무 기적도 행하실 수 없었습니다. 다만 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에 대해서 놀라셨을 뿐이죠. 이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다 안다라고 하는 이런 교만과 또 익숙한 것에 대한 이 선입견 때문에 이들은 축복을 걷어차버린 셈입니다. 고향 마을 사람들이니까 예수님을 어려서부터 잘 알았겠지요. 어머니가 마리아인 것도 알고 아버지가 요셉이라는 목수라는 것도 알고 또 예수님의 남송, 남동생의 이름들도 알고 또 여동생의 이름들도 알 뿐만 아니라 그 여동생들은 여전히 같은 마을에 살고 있으니 예수님에 대한 정보도 많고 배경도 알고 알만한 것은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심지어 이 절에서 알 수 있듯이 고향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르치신 지혜와 그 손으로 행하신 기적을 직접 귀로 듣고 눈으로 보면서 놀랍다는 반응까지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체험이 믿음으로 이어지지는 않은 거예요. 내가 예수를 알 만큼 다 안다 하는 거죠. 또 그렇게 잘 안다는 편견이 오히려 예수님을 달갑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배척하고 경멸하는 데까지 나아갔다는 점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경멸했다는 말이 성경에 나오지 않죠. 하지만 삼 절을 보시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닌가 이런 표현을 해요. 잘 알고 있다는 표현이기도 하지만 이, 이 표현은 일종의 경멸의 표현이에요. 왜냐하면 유대 사회는 가부장적 부계 사회입니다. 그러니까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닌가 이렇게 표현할 게 아니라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서 요셉의 아들 목수가 아닌가 이렇게 표현하는 게 상식입니다. 그런데 엄마의 이름을 따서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한 것은 애비 없이 자란 놈이라는 그런 비아냥인 거예요.
하지만 게다가 예수님의 출생 상황이 사실 의심스럽죠? 그런 소문을 모르겠어요? 그걸 다 알고 있으면서 은근히 들춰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헐뜯고 경멸하는 거죠. 오늘날에도 예수님을 잘 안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거부하고 배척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예수는 이래서 안 된다고, 교회는 저래서 안 된다고. 교회를 좀 다녔다는 분들이 또 그런 말을 해요. 성경을 좀 읽어봤다는 분들이 더 그럽니다. 그런 분들이 거부감이 더 큰 것을 봅니다. 우리가 풍성한 삶의 초대에서 이미 본 것처럼 오늘날 한국 교회와 우리 신자들의 모습에서 빚어낸 안타까운 허물과 장애물들이 사실 있습니다. 교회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부끄러운 모습들이 있어서 그걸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이 점에서는 우리 자신들도 돌아보고 또 용서를 구하고 실제로 바로잡으려는 노력도 끊임없이 지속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타까운 점은 이런 장애물 때문에 아예 이 길을 쳐다보지도 않으신다거나 또 자신은 이미 알만한 것은 다 알고 있다고 하는 생각에서 이미 단정적으로 결론을 내리고 복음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냉소적인 반응으로 애초부터 거절하고 배척하는 것은 참으로 안타깝고 가슴 아픈 일이지요. 오 절을 보면은 예수님에 대한 냉소적인 반응과 거절과 배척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기적의 역사가 제한되는 결과를 낳죠. 물론 그 와중에도 소수의 사람들은 예수님께 나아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능력으로 고침을 받는 기적을 실감했다는 사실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겠죠. 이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가르침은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는 구원 얻는 믿음을 소유하는 걸 가로막는 방해물들이 참 많다는 겁니다. 특히 사탄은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이런저런 방해물들을 늘리고 강화하죠. 사람들이 구원 얻는 믿음에 이르지 못하도록 역사합니다. 아직 믿음을 갖지 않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역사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교회에 다니면서 스스로 믿음을 갖고 있다고 직분까지 받고 있던 사람들조차도 실제로는 구원 얻은 믿음을 소유하지 못한 사람들을 그들, 그들 가운데 사탄은 교묘하게 역사합니다. 특히 내가 이미 다 알고 있다는 생각, 그리고 내가 예전에 다 해봤다는 그런 익숙함, 그런 편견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그 복을 제대로 누리는데 장애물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우리는 유념해야 합니다. 여러분, 어떤 병에 걸린 환자가 스스로 병에 걸려 있지 않다고 여긴다면, 그래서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적절한 처방을 의사에게 받지 않는다면 오히려 그 병을 키우고 악화시키는 결과를 얻게 되는 것처럼 죄로 인해서 죽음의 병에 걸린 영적인 환자가 구원 얻는 믿음을 소유하지 못했는데도 자신은 건강하다고 생각한다거나 자기 스스로 믿음을 갖고 있다고 착각한다면 그 결과는 참으로 치명적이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혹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냉소적인 반응을 보이신 분들이 계신다면 목욕물과 함께 아이를 내버리지 말라는 격언처럼 비록 복음의 주변에 구정물이 있다 하더라도 이미 다 알고 있다는 생각을 잠시 유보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 진리가 가져다주는 참된 복과 소망에 대해서 열린 마음을 가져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또 혹 주변에 이런 분들이 계신다면 저나 여러분들이 가능하다면 부족하고 실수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를 해야 하겠죠. 또 이 진리대로 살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들과 교회가 지금도 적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증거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 스스로도 이 점을 보여주고 증거하기 위해서 디딤돌이 되고자 힘쓸 것을 권해드립니다. 또 하나 우리가 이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교훈은 이것이죠. 우리가 유념해야 할 점은 여러분이 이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믿고 그 뜻을 따라 살고자 힘쓸 때 이 땅을 밟고 사는 동안에는 세상 사람들이나 이 세상 사회로부터 예수님이 겪으셨던 거절과 배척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도 늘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하박국 일 장에 보면 하박국 선지자가 이런 탄원을 하지요. 살려달라고 부르짖어도 듣지 않고 폭력이다 하고 외쳐도 구해주지 않으시니 주님 언제까지 그러실 겁니까? 어찌하여 나로 불의를 보게 하십니까? 어찌하여 악을 그대로 보기만 하십니까? 약탈과 폭력이 제 앞에서 벌어지고 다툼과 시비가 그칠 사이가 없습니다. 율법이 해이해지고 공의가 아주 시행되지 못합니다. 악인이 의인을 협박하니 공의가 왜곡되고 말았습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의 탄식과 외침처럼 사실 오늘 이 악하고 고통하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다르게 살고자 하는 신자들에게는 무릇 동일한 탄식과 아픔이 불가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탄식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죠. 하박국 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되어야 이루어진다. 끝이 곧 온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 이것은 공연한 말이 아니니 비록 더디더라도 그때를 기다려라. 반드시 오고야 만다. 늦어지지 않을 것이다. 마음이 한껏 부푼 교만한 자를 보아라. 그는 정직하지 못하다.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하나님께서는 정한 때가 되면 곧 끝이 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땅에서는 불의와 악행이 벌어지고 있고 다툼과 시비가 그치지 않고 불법과 불공평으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교만하여서 마음이 한껏 부푼 것 같아도 그들의 마지막이 멸망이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그러한 때가 곧 온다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에서 눈에 보이는 것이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현실을 따라 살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마음으로 받아들인 하박국 선지자는 하박국 삼 장에서 이렇게 고백하죠. 무화과 나무에 과일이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올리브 나무에 딸 것이 없고 밭에서 거두어들일 것이 없을지라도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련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련다. 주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눈에 보이는 현실이 절망적인 것을 알지만 하박국 자신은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보고 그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즐거워하고 소망 중에 기뻐했던 것처럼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러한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십시다. 믿음은 세상을 공격하는 힘이 아니죠. 공격하는 세상을 방어하고 견디게 해주는 힘입니다. 믿음은 눈에 보이는 현실이 전부가 아니라 그 너머의 세계를 보는 것입니다. 믿음은 지금 우리가 맞닥뜨리고 있는 이 세상의 끝에 선악 간의 심판이 있다는 것과 그 너머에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온전한 평화와 정의와 그로 인한 온전한 기쁨과 더할 나위 없는 즐거움의 새 나라가 있다는 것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오늘 우리가 겪는 이 거절의 현실, 배척의 현장, 또 고통과 죽음의 삶을 견디고 이기게 해주는 힘입니다. 나아가서 믿음은 오늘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통치와 회복과 샬롬이 하나님의 권능과 임재로 인해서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그것을 실감하며 살아가도록 기대하면서 또한 우리 자신도 그 역할을 맡아서 실천하게 해주는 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절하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 신자들을 배척한다면 그 거절의 상황을 견디는 신자의 힘은 바로 믿음뿐이죠. 믿음이 있기 때문에 거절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는 사랑을 실천하고 하나님 나라의 생명 없는 복음을 증거하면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이럼으로써 궁극적으로 세상을 이기는 것이 신자의 힘이요, 그 힘의 근원은 바로 믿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믿음 없는 세상에서 여전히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믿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으로 부름받은 성도 여러분, 믿음의 선배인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 사 장에서 고백한 것처럼 여러분도 같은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의 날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마련되어 있으므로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그날에 그것을 나에게 주실 것이며 나에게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타나시기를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